우리 옆에 성도님들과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속사람이 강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 이 전파의 사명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 전파하는 사람. 이 사도 바울은 무엇을 전파했습니까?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사도 바울이 전파한 복음의 핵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가 주인이시고 우리는 종된 삶을 살아야 한다. 이 두 가지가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가 주 되시다, 그리스도가 주인이시다. 이게 무슨 의미인가 하면 유대인들이 사용하는 이 주인이란 말을 먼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름이 있으시죠. 하나님의 이름이 뭐죠? 여호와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함부로 부르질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 대신 주님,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다. 이 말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은 주님이시라는 말이에요. 주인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도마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뭐라고 예수님을 불렀냐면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그래서 예수님이 주인이시란 말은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면서 나의 주인이시면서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같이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 평안하게 예수님을 나의 주라고 고백하지만 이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부르는 이 말 때문에 얼마나 핍박을 당한지 몰라요. 유대인들은요, 유일신 사상입니다. 하나님, 여호와 한 분 외에는 하나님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잘 알지 못했기 때문에 사람이 하나님이라고 그러니까 도저히 받아들이지를 못했어요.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이 되냐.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을요, 엄청 핍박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사형시키는데 앞장섰던 사람이에요. 그뿐입니까? 로마 시대 황제는 그 당시에 로마 시대는 이 퀴리오스라는 하나님의 버금가는 주인이라는 말을요, 로마 황제 외에는 쓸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황제라고 고백하니까 이 반역자들이라 그래가지고 또 그리스도인들을 다 잡아다가 화형시키고 십자가에 못 박고 짐승에 찢겨 죽이고 그랬습니다. 예수를 주인으로 고백하는 게 정말 이토록 큰 고난과 고통을 이겨낸 놀라운 고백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주인이라는 것은요, 정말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놀라운 고백입니다. 왜냐하면 요즘의 그리스도인의 상징, 기독교의 상징이 뭐죠? 십자가잖아요. 서울 하늘에 밤하늘에 십자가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초대교회는요, 그리스도 기독교의 상징이 십자가가 아니었어요. 초대교회는요, 물고기가 상징이었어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세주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나의 구세주다. 그런데 예수님은 단순한 구원자가 아니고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에 대해서, 자신에 대해서 선포할 때 요한복음 10장 9절에는 이렇게 선포하셨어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문이라고 하셨는데 예수님이라는 문을 열고 들어가면 구원을 받는다. 그런데 이 문은 여러 문 중에 하나가 아니고 동대문, 남대문, 서대문 이런 문 중에 하나가 아니고 유일한 문이라는 거예요. 이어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6절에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 길 하나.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라고 고백할 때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실에 대해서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참 이 분별력이 없어져가지고 천국 가는 길은 불교에도 있고 또 기독교에도 있고 이슬람교도 있고 그럴듯한 말을 해요. 이게 엄청난 어리석은 말이에요. 여러분, 천국은요, 등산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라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은 여러 방편 중에 하나가 아니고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는 것은 구원의 능력을 말하는 겁니다. 구원의 방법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천국 가는 거는요, 예수의 능력을 힘입어 예수의 방주를 타고 천국 가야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은요, 여러 갈래길이 아니고 천국 갈 수 있는 능력 있는 배를 타야 돼요. 아무거나 타면 안 됩니다.
이 천국 가려면요, 죽음이라는 바다를 건너야 돼요. 죽음의 바다는 죄의 권세를 해결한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외에는 건너게 할 수 있는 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주셔요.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예수라는 방주 외에는요, 천국 갈 수 있는 배가 없어요. 예수님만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런가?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보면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하늘과 땅을 잇는 유일한 다리, 유일한 연결은, 유일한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린도전서 3장 11절에 보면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서 우리는 천국 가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어떠한 사람이 그럴듯한 말로 우리를 유혹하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이 있다고 유혹해도 절대로 예수님이 주인이시라는 이 말을 믿기 위해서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목숨을 걸었어요. 그 목숨 걸고 지킨 이 진리를 오늘날에 거짓 신학에 뺏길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라는 건요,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라는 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이사야 45장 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하였노라.
봄이 오는 듯 싶더니 꽃샘추위가 와서 지난주에 좀 추우셨죠? 맨날 더운 날, 좋은 날, 맑은 날, 맨날 햇빛이 쨍쨍한 날, 우리는 그것만 원하는데 맑은 날만 계속되면 어떻게 됐어요? 대한민국 사막돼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시고 환난도 짓고 평강도 창조하세요. 예수 믿고 맨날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원망하지 마세요. 불평하지 마세요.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세요. 주인이 그렇게 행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로 알고 원망하지 말고 기뻐하시고 감사하시고 힘드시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주인됨을 인정한 인간으로서 최고의 선포와 선언과 고백을 한 사람이 욥이라는 사람이에요.
욥은 부자로 살다가 유복하게 살다 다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욥이 욥기 1장 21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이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여러분, 하나님은 주시기도 하시고 가져가시기도 해요. 주실 때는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러다가 좀 가져가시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없다 그러고, 이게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인 마음대로입니다. 주인이신 그분이 가져가시는 것에 불평하지 마시고 오히려 감사하시고 찬양하시고 기도하실 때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평생 주인으로 모시고 두 주인 모시고 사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인간이요, 주인이 많아요. 내 안에 주인이 어떤 사람은 두 주인, 어떤 사람은 세 주인, 네 주인, 다섯, 열 주인 이런 사람들 많아요. 그 중에 제일 우리의 주인 노릇하는 게 뭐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6장 24절에 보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대한민국이라는 사회, 자본주의 사회에서, 민주주의 사회에서 제일 하나님 노릇하는 게 돈이에요, 돈. 예수님은 우리에게 도전하세요. 돈하고 하나님하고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돈이 하나님인 사람은요, 하나님 주인이 아닌 사람이에요. 돈을 하나님으로 섬기면 그 인생이 어떻게 되느냐? 돈은 최선의 종이요, 최악의 주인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돈을 내 노예로 부리면 그보다 착한 종이 없어요. 돈을 종으로 부리면요, 내게 가장 착한 일을 하는 게 돈이에요. 그런데 돈을 종으로 안 부리고 노예를 안 부리고 돈이 내 주인이 되면요, 그보다 악한 주인이 없어요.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이 주인인 가정이 되면요, 부모도 없어요. 자녀도 없어요. 남편도 없어요. 아내도 없어요. 돈을 얻으려고 남편을 보험으로 해가지고 살인을 하기도 하고 부모를 고소하기도 하고, 절대 돈을 주인으로 모시지 말고 평생 돈을 종으로 부리시는 지혜로운 성도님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마태복음 12장에 가보면요, 주인 없는 집 얘기가 나옵니다. 빈집 얘기가 나와요. 건물 얘기가 아니라 이 성도 중에서도 빈집 교인이 있다는 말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그 안에 있는 귀신이 다 쫓겨나갔는데 귀신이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다시 와보니까 청소가 잘 돼 있는 거예요. 공간이 더 넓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 일곱이 데려와가지고 그 형편이 처음보다 더 어렵게 됐어요. 이 빈집 교인이 누구냐? 여러분 잘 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내 안에 귀신이 들어오면은요, 내가 이 겪지 않아야 될 병도 겪게 되고 질병도 겪게 되고 그 마음의 분노와 미움과 분열과 우울함과 의심과 이러한 모든 것들에 사로잡혀서 살아도 사는 게 아닌 거예요. 마태복음 12장 43절에 45절 우리 한번 읽어보세요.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귀신은요, 실제 존재하는 존재예요. 이 천사가 타락한 악한 천사가 귀신이에요. 귀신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요, 물질의 공급 없이도 힘을 발휘할 수가 있어요. 실제로 성경에 보면요, 이 귀신은 밥을 안 먹어도 힘을 발휘해요. 거라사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은 밥을 안 먹는데도 2,000마리 돼지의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 힘으로 나를 파괴하면 살아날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귀신이 생각하는 빈집이 어떤 집이냐? 우리는요, 우리 집에 내 인생에 재물이 많고 권세가 있고 명예가 있으면 내 집은 꽉 찼다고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귀신이 보기에 빈집은요, 예수님 없는 집은 다 빈집이에요. 교회 아무리 다녀도요, 여러분이라는 존재 안에 예수가 없으면요, 귀신이 보기에는 아주 잘 청소된 집이에요. 교회 다니면서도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고 물질과 재물과 명예와 권세가 가득하면요, 겉보기에는 아주 저 사람이 귀신 들렸겠어? 저 안에 귀신이 살겠어? 아주 잘 포장된 집이기 때문에요, 이 귀신이 들키지가 않아요. 귀신이 보기에 제일 살기 좋은 집은요, 텅텅 빈 집, 예수님이 없는 집. 솔로몬은요, 없는 게 없었습니다. 재물도 있고 권세도 있고 명예도 있었고. 그런데 솔로몬이 뭐라 그럽니까? 내 인생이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이 헛되도라는 이 히브리어 말의 원어가 뭐냐면 텅텅 비었다 그 말이에요. 내가 빈 인생이구나. 재물이 있으면 꽉 찬 것 같고 권세가 있으면 꽉 찬 것 같고 많이 배우면 꽉 찬 것 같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다 빈집이에요. 그 안에는 마귀가 들어와서요, 마귀의 놀이터가 되고 운동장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3장에 사도 바울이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하는 게 다른 기도가 아니에요. 우리 인생이 겉사람이 잘 되기를 기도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에베소서 3장 16절 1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내 안에 예수가 계셔야, 예수가 주인으로 좌정하고 계셔야 귀신이 와도 쫓겨나는 거예요. 얼씬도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심령에 예수를 주인으로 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복음의 핵심은 뭐냐? 종이 되는 거예요. 종이 되는 거. 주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종이, 예수님 시대의 종은 가장 비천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나라가 망해서 포로가 되거나 빚을 져가서 빚에 팔려서 노예가 되거나 흉악한 죄를 지면 다 노예가 됐어요. 그 당시에 노예는요, 이 인격이 없었어요. 물건이었습니다. 죽어도요, 죽여도 상관없어. 사고 파는 물건이었어요. 사도 바울은 복음의 핵심이 이런 종이 되는 것이다. 왜 이런 말을 할까요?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이에요. 빌립보서 2장 6절 7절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복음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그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섬기는 존재로 사셨어요. 우리의 주인이 그렇게 사셨다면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돼요. 내가 주인으로 모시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섬기고 종으로 사셨는데 그 주인이 사는 모습 그대로 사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주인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섬기는 종으로 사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간 우리도 이 땅에서 종으로 사는 건 당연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0장 43, 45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섬기려고 오셨다면 우리도 섬기며 살아야 돼요.
여러분, 교회에 와서요, 겉사람이 잘 돼서 재물과 명예와 권세가 아주 큰 사람이 되길 원하는데, 세상 사람들은요, 왜 큰 사람이 왜 크게 되길 원하느냐? 주인 노릇하려고 그래요. 왕 노릇하려고 그래요. 성도는 달라요. 저는 그런데 그 목적이 달라요. 섬기기 위해서, 크게 섬기기 위해서 크게 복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복의 목적이 다른 사람이에요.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축복은 사명입니다. 여러분, 축복을 바라세요. 축복 받으세요. 그런데 축복 자체에 머물지 마시고 축복이 사명이라는 걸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돈 버는 재주를 주신 분이 있어요. 이게 축복이에요. 축복은 뭐라고요? 사명이에요. 사명 받으시면, 축복 받으시면 사명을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이 예수 믿는 사람은요, 나를 죽여서 남을 살리는 정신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잘 아시는 페이스북을 만든 마크 저커버그라는 그 젊은 부부가 자신의 딸 이 맥스의 생일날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는 우리가 사는 오늘의 세상보다 더 나은 세상에서 자라기를 바란다. 그리고 이 마크 저커버그의 재산이 약 220조 되는데 99%를 이 맥스의 생일 때 사회 환원을 하겠다고 이 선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200조 원 되는 그 돈을 사회에 다 환원을 하는데, 우리나라 사람 같으면은 딸 생일날에 너 걱정하지 마라. 아빠가 200조 원 있다. 너 평생 너는 잘 먹고 잘 살 거니까. 우리는요, 내 자식밖에 몰라요. 내 자녀밖에 몰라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복음을 아는 사람들은요, 내 자녀가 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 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부모가 200조 원 사회에 기부한다 그러면요, 자식들이 들고 일어나서 부모를 소송해요. 소송. 안 된다고. 그거 우리 건데 왜 마음대로 막 기부하냐 그러고. 여러분, 세상은요, 자기만 살려고, 자기만 잘 되려고, 그게 세상이에요. 그런데요, 예수님은요, 자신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을 살렸어요. 죽는 사람이 있어야 살아남이 있는 것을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죽어서 살리는 거예요. 숲도요, 죽는 나무가 있어야 숲이 살아납니다. 세상은 다 살려고 하지만 성도들은요, 나를 녹여서 세상을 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소금처럼 나를 해체해서 세상을 썩지 않게 살려야 되는 사명이 있어요. 세상은 다 그렇게 살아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나를 녹이고 나를 해체해서 세상을 살리는 사명 있는 백성으로 살아주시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유일한 구원주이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주권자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세상의 종이 되셨습니다. 우리도 세상을 종처럼 섬겨 죽어가는 세상을 살리는 하늘의 미날, 한 줄기의 빛, 한 톨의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의 역사가, 예수는 나의 주시며 나는 예수를 따르는 세상의 섬김자로 살기를 소망하고 돌아가는 마천세계로 모든 교우들 머리 위에, 그 자녀와 삶의 자리 위에, 주의 몸된 성전을 위해 수고하고 애쓰시는 모든 섬김의 손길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